네, 안녕하세요. 전망좋은집 이한채 과장입니다. 오늘은 부천 심곡동의 칠 호선 라인에 있는 신축 아파트 한번 보러 나왔는데요. 춘의역과 도보 칠 분 거리에 있고요. 칠 호선 라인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지만 그 아파트가 적기 때문에 상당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어요. 부천 중앙초 그리고 원미고까지 있기 때문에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거주가 가능하십니다. 주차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하시고요. 현금이 육천만 원 정도 있으시면 충분히 내 집 마련 가능하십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은 기존층이고 테라스가 작게 있지만 이거 이외에도 테라스 세대, 왕테라스, 복층까지도 있으니까요. 다양한 타입 보실 수 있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. 내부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제 집안 전실부터 현관부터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자, 쭉 들어오시면요. 먼저 제일 먼저 신발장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장이 정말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어, 신발도 두시면 되고 각종 짐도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말 유용한 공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자, 이번에는 오른쪽 보시면 거울이 정말 크게 되어 있어서 어, 옷 매무새 만지시기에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 중문이 되어 있는데요. 이거 양쪽으로 스윙도어가 가능한 이런 중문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어, 왔다 갔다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쪽에 들어오시면 또 여기 신발장 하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차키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안방부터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여기는 이 아파트의 안방인데요. 위에 에어컨 잘 달려 있고 크기 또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안방다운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. 자, 여기 들어와 보시면은 여기 다용도실이 있는데 다용도실이 작지 않고요. 양쪽으로 저 문 안쪽에도 다용도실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팬트리 등으로 보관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자, 물론 세탁기 등 워시타워도 둘 수 있게 지금 수전 또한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자, 이제 반대편으로 화장실 보여드릴게요. 네, 화장실 보시면 그레이톤 타일로 이제 큼지막한 타일로 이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수건 넣는 서랍장, 그리고 거울, 그리고 세면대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이번에는 거실이랑 주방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려볼게요. 양쪽 폭이 정말 사 미터 정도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티비 정말 큰 거 두셔도 눈에 무리 없이 티비 시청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테라스가 쭉 있습니다. 긴 방향으로 테라스가 쭉 있기 때문에 이쪽에 좁지 않고요. 티타임 즐기기에 충분한 공간으로 길게 뻗어 있으니까요. 이쪽 잘 활용하시면 아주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한 육 인용 정도의 소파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. 만약에 사 인용 소파를 두신다면 안마의자까지도 충분히 두실 만한 그런 사이즈예요. 그리고 바닥 보시면 여기 지금 다른 강마루와는 다르게 타일 형태의 마루가 되어 있는데 이게 또 고급 자재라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
자, 위쪽 보시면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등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여기 라인 등이 있는데요. 이거는 반영구적인 라인 등이라고 해요. 등이 나갔다고 교체를 하거나 이런 점 없으십니다. 반영구적인 고급 등이라는 거 한 번 더 강조해 드릴게요. 자, 이제 반대편 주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주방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자, 냉장고 자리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. 장까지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, 지금 남는 공간 없이 이렇게 수납에 아주 용이하게 장들을 아주 큼지막하게 잘 짜놨어요. 좁게 좁게 하다 보면은 이제 원하시는 물품이 크기가 안 돼서 못 놓으실 수 있는데 정말 큼지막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런 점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의자는 네 개 깔아놨지만 충분히 육 인용, 그리고 저쪽까지 둔다면 팔 인까지도 가능할 만한 아일랜드 식탁, 높이 낮춰놔서 일반 의자에서 식사 편안하게 가능하시고, 이쪽엔 이제 이제 무선 충전도 되고 한 구짜리 인덕션 연결하셔가지고 여기서 찌개 끓이면서 같이 식사하실 만한 그런 공간 사용 가능하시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밥솥이랑 전자레인지 자리 잘 마련이 돼 있고 사각볼 깊고 넓은 걸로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쭉 들어가시면요. 가스밸브 나와 있고 여기는 기본적으로 가스 설치되어 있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, 주방 타일까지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주방에 라인 조명까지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보시면 아주 이쁜 등이에요. 등으로 되어 있는데 화면상에선 잘 보이지 않으시겠지만 여기 위쪽에도 식탁 등이 이쁘게 잘 들어가 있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제 다른 방 한번 보러 가볼게요. 네, 여기 다용도실이 또 딸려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. 이 집은 다용도실이 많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는데 한 번 더 생각을 해주시고요. 에어컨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 다용도실이 딸려 있기 때문에 이쪽에 만약에 워시타를 설치하신다면 이쪽이 옷방으로 최적화되어 있는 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창도 나와 있고 테라스 쪽, 그리고 밖에 큰 건물이 없기 때문에 햇볕도 잘 들어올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옷방으로 활용하시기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바로 이제 세 번째 방 넘어가 볼게요. 자, 세 번째 방입니다. 오히려 두 번째 방보다 크기가 훨씬 더 넓게 잘 되어 있어요. 삼 미터가 넘는 크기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예를 들면 자녀가 한 분 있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침대, 책상, 옷장 이렇게 삼 종 가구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. 마지막으로 공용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공용 화장실이고요. 지금 해바라기 어, 샤워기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선반까지 스텐으로 잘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당연히 거울 수납장 잘 되어 있고, 여기 수전과 이제 변기 같은 경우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고급 브랜드인 거 아시죠? 그런 걸로 고급 브랜드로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충분히 샤워하시면서 공간적인 면 즐기실 수 있을 만큼 여기 폭이 넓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거실로 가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
집 내부를 이렇게 한번 보셨는데요. 마지막 부분이기 때문에 아주 짧게 정리를 해드릴게요. 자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칠 호선에서 흔치 않은 아파트 세대이고요. 어, 테라스부터 기존층, 여기도 테라스가 있지만 기존층입니다. 테라스, 왕테라스, 기존층, 복층까지 다양한 세대가 있고, 어, 금액 대비 훨씬 더 큰 구조와 고급 인테리어 자재들을 썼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자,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자, 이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쪽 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